자, 그, 그렇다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, 예, 그, 이 자료의 회의들은 어, 국정 운영 과정에서 어, 왕의 권한을 제한하는 기능을 처음에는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떨 때는 그 왕, 어, 왕이 어, 어떤 결정을 할 때 견제를 하기도 하고 균형을 잡아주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역할을 했다라고 한다면 점차 후대로 가면 갈수록 예, 관료의 성격이 강화가 되면서 이 중앙 집권화 과정의 한 부속품으로 이 성격이 바뀝니다. 그 과정에서 물론 저항도 있었죠. 뭐 귀족의 반란이 그래서 수시로 계속 일어나기도 했었는데요. 원래는 이런 것들도 그 중앙 그 이후 우리가 이후에 배울 이 고대 국가로서의 형성 과정과 통일 과정에서 한두 차례 그 사례로 배울 기회가 있을 겁니다. 그때 조금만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